오늘은 북쪽으로 두륜산이 멋지게 조망되고 남쪽 바다까지 칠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멋지게 잘 수리되어 있는 한옥 본채와 깔끔한 별채 그리고 넓은 마당과 텃밭으로 구성된 시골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골 감성을 가득 품고 있으면서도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입니다. 늘 정직하고 성실하게 여러분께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하지도 빼지도 않은 있는 그대로 여러분의 눈과 발걸음을 대신해 드릴게요. 해당 주택은 대지 약 이백육십여 평에 가까운 넓은 면적으로 약 백이십 년 전에 지어진 멋들어진 한옥을 깔끔하게 올수리한 본채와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혹은 따로 생활하실 수 있는 별채, 그리고 넓은 마당과 텃밭, 정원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도시에서 늘 바삐 지내시다가 이 집과 주변 산, 바다의 경치를 보시고 한눈에 반하여 한옥의 뼈대를 그대로 살려 집을 수리하시고 관리해 오셨다고 합니다. 낚시와 음악을 좋아하시는 현 주인분께서 소소하게 텃밭에서 농사 지으시며 낚시하시며 지내시다가 사정상 타 지역으로 다시 이사를 가셔야 하기 때문에 정든 이 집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부지런히 가꾸어 오시고 관리해 오셨기 때문에 현재는 따로 수리하지 않으셔도 되는 상태로 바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해당 주택이 위치한 이 마을은 약 삼십여 가구 정도의 규모이며 마을에서는 어촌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맘씨 좋은 여자 이장님께서 계시는 마을이며 원하신다면 소액의 가입비 내시고 굴, 조개, 낙지 등을 잡으실 수 있는 어촌계 가입도 가능한 마을입니다. 그럼 지도를 통해 해당 주택의 위치와 입지 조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해남군 북일면 방산리에 위치합니다. 가까운 면 소재지까지 오 분 이내의 거리입니다. 그리고 주택에서 조망 가능한 두륜산까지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 오가실 수 있고 해남군청까지는 삼십 분 내외 거리, 완도대교까지 이십 분 내외 거리, 강진 무위사 아이씨까지 삼십오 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주택의 구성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백이십 년의 세월을 담고 있는 고택인 북서향을 바라보고 있는 본채와 본채를 기준으로 북쪽으로 남서향을 향하고 있는 주택의 별채가 위치합니다. 본채와 별채 사이로 넓은 마당 및 정원, 텃밭이 위치하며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부는 북서쪽 마을길에 접해 있습니다. 또한 마당 안까지 차량 진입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부동산 정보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제한구역, 역사문화환경보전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대지 팔백사십육 제곱미터, 이백오십육 평, 전이 이십육 제곱미터, 약 여덟 평 정도 됩니다. 본채의 면적은 대략적인 면적 알려드리겠습니다. 약 육십 제곱미터로 약 열여덟 평 정도 되며 별채는 약 삼십 제곱미터로 여덟 평에서 아홉 평 정도 됩니다. 대략적인 면적임을 알려드립니다. 본채는 세 개의 방과 주방, 화장실, 마루, 그리고 테라스 등으로 구성되며 별채는 방, 주방, 화장실로 구성됩니다. 주 구조는 목조 구조이며 준공 연도는 정확한 연도는 알 수 없으나 본채는 백이십 년 정도 된 목조 주택입니다. 지목은 대와 전, 형상은 부정형, 방위는 본채를 기준으로 북서쪽, 별채를 기준으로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형은 평지입니다. 땅의 폭은 동서 이십 미터 내외, 남북으로 삼십 미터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으며 난방은 본채는 기름 보일러, 별채는 전기 판넬 깔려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오는 마을입니다. 주차 대수는 승용차 기준 경계 내에 두 세대 정도 주차 가능하며 현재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항공 영상을 통해 해당 주택과 주택 주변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위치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이 위치한 마을을 기준으로 남쪽으로 칠백 미터만 가시면 이 바다까지 오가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북쪽으로 약 십에서 이십 분 내외의 거리에 두륜산이 위치하며 해당 주택 마당에서 이 두륜산이 조망됩니다. 해당 주택 주변으로 특별한 유해시설 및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그럼 아래로 내려가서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현장 안내입니다. 해당 주택이 위치한 마을에서는 북쪽으로 대둔산, 두륜산, 주작산의 봉우리와 능선이 멋지게 조망됩니다. 주택 북서쪽을 접하고 있는 마을길 국유지이고요. 국유지로부터 해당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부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진입부의 폭이 넓고 포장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경계 안까지 차량 진입도 수월하게 가능합니다. 진입로 양쪽으로는 정원이 잘 가꾸어져 있고요. 정원 안쪽으로 텃밭으로 가꿀 수 있는 부지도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유기농으로 키운 포도라고 합니다. 벌레들과 새들과 나눠 먹고 있지만 당도만큼은 아주 높은 포도라고 합니다. 해당 주택 경계 내에는 이 포도뿐만 아니라 여러 유실수들이 식재되어 있고 조경수와 갖가지 화초들도 정원과 텃밭 내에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주택 본채와 별채 사이에는 텃밭이 조성되어 있고 반려견을 키우는 작은 사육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건물을 제외한 약 이백오십여 평의 대지에는 구석구석 정원과 텃밭이 잘 조성되어 있고 집 앞마당은 자갈 포장, 그리고 들어오는 진입부는 시멘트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본채 앞쪽 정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택 남서쪽의 경계입니다. 남서쪽으로 종려나무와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주택 본채 앞쪽으로 보이는 이 큰 나무는 약 백 년 정도 된 매실나무라고 합니다. 주택 본채 맞은편에 위치한 이 건물은 별채입니다. 현 주인분께서 신축하신 새 건물입니다. 앞쪽으로는 테라스가, 그리고 안쪽으로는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작은 화장실과 주방, 그리고 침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별채 내부는 여섯 평 내외이고요. 테라스까지 합치면 여덟 평에서 아홉 평 정도로 가늠되었습니다. 참고로 해당 주택 본채는 백이십 년 정도 된 목조 건물이며 별채는 경량 철골 구조의 건물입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본채 실내 공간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넓은 테라스 공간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안에서는 밖이 보이지만 밖에서는 안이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사계절 날씨와 계절에 상관없이 따뜻하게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는 바깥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의 층고 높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바닥과 세 개의 방은 모두 보일러 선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높은 층고의 천장에는 서까래와 대들보가 백이십 년 동안 이 자리를 튼튼하게 지켜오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넓은 주방에서 연결되는 동선으로 첫 번째 침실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으로 화장실이 위치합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싱크대와 냉장고, 식탁까지 모두 들어올 정도로 공간이 넓은 편입니다. 다시 마루로 나와서 두 번째 침실과 세 번째 침실의 모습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게 활용하실 수 있는 마루이고요. 마루에서 두 번째 침실로 연결됩니다. 해당 주택은 이 마루를 기준으로 북서쪽을 바라보고 있지만 남쪽으로도 모두 창과 문이 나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마주보는 두 개의 출입문과 넓은 창이 나 있습니다. 길게 뻗은 서까래 아래로 마치 작은 박물관에 와 있는 듯한 그림과 멋진 글씨 그리고 공예품들로 가득한 주택이었습니다. 뒤쪽으로는 작은 창고 공간도 위치합니다. 이렇게 잘 수리되어 있는 주택의 본채와 깔끔한 별채 그리고 이백육십여 평의 넓은 땅에는 백 년 수령의 매화나무가 자라고 있고 곳곳에 정원과 텃밭이 잘 가꾸어진 해당 주택의 모든 모습 둘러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주택에 관한 상세 정보와 금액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해남군 부계면 방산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의 상세 정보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매매가는 일억 천만 원입니다. 소개해드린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인생부동산으로 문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생부동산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인생부동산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 한 달 한 잔의 커피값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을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보다 나은 매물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계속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매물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랄게요. 이상 당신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